제가 어린데 초등학생 막 그쯤이었는데 가면은 꼭 그러는 거예요. 저희 언니하고 저한테. 너네 둘은 꼭 무당이 돼야 돼. 너네 둘 중 한 명은 신의 길을 가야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어린 마음에 몰랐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주 매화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네.
선생님과 지금 거의 1년 가까이 촬영을 하면서 네, 이 영상을 제대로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이 신내림을 받게 된 이유를 조금 한번 풀어보려고, 좀 들어보려고.
네. 신을, 저요?
네.
신의 기운이 있으니까 온 거겠죠?
선생님, 일단 그 신내림을 몇 살 때 받으셨어요?
<laughs>
지금은 몇 살이시고 신내림은 몇 살 때 받으셨나요?
저요? 지금은 20살이 됐고요.
네.
음력으로 따지면 17살?
17살?
음력으로란다. 만 나이로 따지면 17살인지 18살인지 저도 가물가물한데 그냥 나이로는 18살에서 19살 사이 있잖아요.
네. 네.
그때 받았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때 어떠한 이유에서 무당이 됐을까요?
저요?
네.
어떻게 보면 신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인간사에 살아가면서 평탄치가 않잖아요. 나이가 어리든 많든지 간에 신의 길 오기 전부터 그 고력을 별게 아닌 거라도 계속 주시더라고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학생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친구 관계잖아요. 친구 관계도 있고 또 여러 공부나 또 여러 문제점이 있지만 저는 인간사에 살아갈 때부터 인덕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네.
제가 아무리 잘해주고 도와줘도 별게 아닌 거에서 나를 배신하고 떠나가고, 그래서 좀 교우관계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도 힘들고 내가 하지 않았던 행동들에 있어서 구설수를 너무 많이 타더라고요, 저도.
네.
그게 너무 삶에 지치고 열심히 살려고 해도 그때 어린 나이에는 너무 힘든 거예요, 사는 게. 그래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가내진중이며 금전적이며 모든 부분에 있어서 힘들어서 점집을 다니게 됐는데, 제가 어린데 초등학생 막 그쯤이었는데 가면은 꼭 그러는 거예요. 저희 언니하고 저한테. 너네 둘은 꼭 무당이 돼야 돼. 너네 둘 중 한 명은 신의 길을 가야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어린 마음에 몰랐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애기 있을 때도 헛소리 진짜 많이 했거든요. 엄마 그냥 혼자 집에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소리?
부모님 다 일 가고 언니는 다 학교 가서 없고 저 혼자 집에 있는데 그냥 보이지 않는 것들이랑 혼자 쭈글쭈글 놀고 있고, 그리고 저희 옆집에 창고방이 있었거든요. 근데 창고방을 맨날 부모님이랑 같이 들어가면은 뭐 가질 게 있어서 찾을 게 있어서 들어가면은 제가 맨날 엄마 저기 어떤 할아버지가 있는데 어떤 어떤 옷을 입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쳐다보고 있다? 이런 말 한다든지, 아니면 엄마 나 꿈에서 어떤 귀신을 봤어 이러고 되게 헛소리를 되게 많이 했어요. 애기 있을 때니까 몸 모르니까. 근데 부모님이 생각하기에도 그냥 애가 그냥 어리니까 헛소리 하나보다 생각을 하셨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은 자세하게 말해지고 더 자세히 보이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엄마가 얘가 미쳤나? 이 생각을 하시기도 했대요. 어느 순간에 저희 신어머니를 찾아갔을 때 갑자기 저한테 네 귀신 보이지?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귀신 보이는지 몰랐거든요, 그게. 근데 귀신도 보이고 제가 꿈꾸거나 말하거나 행동하거나 그런 것들이 다 신이 있었기 때문에 행동했던 거고 환란이 있어도 거의 신에서 주신 환란들이 크시더라고요. 그래서 엎치락뒤치락 하다 보니까 한순간에 이렇게 딱 내려앉을 때가 있었거든요, 학교 다닐 때.
네.
근데 그때 너무 힘들기도 힘들었고 삶의 낙도 없었고 그랬는데 건강도 그렇게 좋진 않았고 여러모로 복합적으로 이제 물밀듯이 갑자기 딱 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신에게 왔어요, 저는.
이 선생님께서도 사실 그게 귀신이었는데 귀신이었던 걸 몰랐던 거네요.
네.
어릴 때니까.
네, 봤는데 내가 상상 속으로만 만들어냈던 거라 보였어요. 어떤 분들은 내 눈으로 직접 인간처럼 보인다, 귀신이, 이런 분들도 있지만 저는 직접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자리를 지나가면 재현이 돼요, 상상 속으로.
어, 어,
대려번의 가로등이 있어요. 근데 제가 거기를 지나갔어요. 지나간 다음에 갑자기 머릿속으로 그 그림이 쫙 펼쳐지면서 전봇대 밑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 나를 지켜보고 있었구나, 이런 게 싹 지나가요, 머릿속으로.
음,
어떻게 보면 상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렇게 보였어요, 전.
음. 지금 생각해보면은 선생님의 증상은 어떤 증상이었을까요?
신병이죠, 어떻게 보면.
어,
그래서 신의 길 오기 전에 다 겪는 환란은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이제 선생님 친구들은 학교를 다 열심히 다니고 이제 뭐 고등학교를 다닐 나이였는데 이렇게 무당의 길로 가게 된 거를 좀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네. 네. 저는 생각보다 좀 단순해서 그때 너무 힘들기도 힘들었고 정말 노력하면 다시 해놓을 수 있었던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네. 음,
근데 전 인간관계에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게 꺾이더라고요.
음,
신에서 그냥 꺾어버리시더라고요. 너무 힘드니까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그냥 신에게 가야 된다 하니까 내 팔자가 그렇다는데 어쩌겠어 하고 왔어요.
음,
그냥 <laughs> 단순하게.
음, 음,
근데 어린 나이 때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친구들 보면서 나도 놀고 싶고 뭐 하고 싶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는 어쨌든 이 길 왔으니까 그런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하죠. <laughs> 사람마다 가는 길이며 맞는 직업이며 다 다르니까요.
음,
전 남들보다 빨리 사회에 조금 더 발을 일찍 들였다?
음,
그뿐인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